시장에 가면 대게도 있고
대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시장에 가면 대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광어도 있고.
시장에 가면 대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광어도 있고 저...
배고프다.
나도. 해산물 비싸겠지?
아, 제로페이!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수산대전 수산시장 가면 대게도 있고, 있고. 새우도 있고 조개, 전복, 신선한 회도 있죠. 수산물은 신선하고 푸짐하게 가격은 제로페이로 착하게. 와우. 오늘 우린 이곳에서 해산물 팔았다. Oh yeah. 너도 나도 우리 모두 할인받아 받아 받아. 어떻게? 제로페이 어플 실행 상품권을 구매해 이십 퍼센트 할인받고 만족감은 두 배 세 배. 그런데 전통시장 멀지 않나요? 아니요, 전국 일만 이천여 개 수산 매장이 쫙. 온 가족이 구경 가고 구경 가고 커플끼리 데이트 가고 혼자서도 참 잘해요. 이제 너도 나도 할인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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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면역력에 좋은 대하도 다이어트에 좋은 광어도 며느리도 돌아오는 전어도 조개, 전복, 킹크랩, 바다 인싸들이 한 곳에. 난 전통시장에서 싱싱하게 제로페이로 난 현명하게 서로 도와가며 상생하는 거. 이공이일 대한민국 수산대전 시장에 가면 맛있고 신선하고 저렴하고 행복하게.